물통 케이지하고 그러니까 호스 있는 거 저기. 예.
이걸 하나 더 시킨 거야?
두 개요? 아, 내가 추가로 하나 더 샀나 보네. 아, 하나 주는구나. 나 안 주는 줄 알았어요. 아이씨, 괜히 돈 지랄했네.
근데 룩이 좋아?
예, 룩 페달이요.
너는 너는 룩 페달이 잘 맞아?
저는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또 얘가 이런 것들 스페이서들을 좀 교체를 해가지고.
아, 주인 잘못 만난 자전거. 정육점 소고기처럼 걸려있구나. 형, 저 갈게요. 네, 내일 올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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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늘 출근했습니다. 메가커피 한 잔 사갖고 가야 되는데, 아, 왜 패스트오더가 안 되는 거야 아침에 메가오더가. 아이, 가서 직접 주문해야 되잖아. 피드 보자. 우버도 키고 카카오도 키고 뭐 가면 좋을까요? 음악도 틀고 양재동, 아, 강남 들어간다. 상도동에서 강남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양재동 가시는 거 맞으세요?
맞아요.
이쪽으로 나가는 길 있나요? 돌아 나가야 되나요?
돌아 나가야 될 거예요, 아마. 하나 있는데 너무 좁아서.
아, 네. 쭉 드릴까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기사님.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자, 양재동 들어왔습니다. 친절한 손님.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제가 해야 되는데? <laughs> 손님이 해버렸네? <laughs> 시작! 수락! 양재동에서 반포 가는 콜 잡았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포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자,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강남 들어왔습니다. 어이구, 순삭순삭 한강로 용산 갈게요. 용산 좋아. 반포에서 용산 가도록 하겠습니다. 님 갔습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용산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우회전해서 세워드리면 돼요.
네네. 어, 여기서 내릴게요.
여기 세워드릴까요? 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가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가스 좀 넣고 세차 한번 때리고 그 다음에 점심 먹으러 갈게요. 점심은 아는 형이랑 먹기로 했습니다. 자, 밥 먹고 오늘은 어제 맡겨놓은 자전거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피팅 좀 하고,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표 가스 누러 왔습니다. 동일주유소.
전국에 이거 저밖에 없을걸요?
어떤 거요? 아, 야, 어, 젊은 기사님이니까 이런 거 있구나. <laughs> 야, 와. 야, 나 진짜 감격스러워. 나 여기 오면서 나보다 어 젊은 기사님 처음 봐. 만으로 이십 대네? 그죠?
만 이십, 만 이십구 세.
야, 만 이십구 세. 아, 진짜.
만 이십.
에?
아직 이십 대.
<laughs> 야, 매일 나가서 한 이십팔만 원에서 삼십이만 원 정도 찍으신대요, 우리 기사님은. 만 이십구 세. 개인택시 기사님. 야, 실내 이렇게 해놓은 거 봐봐. 야. <laughs> 저 게임 캐릭터죠?
만화 캐릭터.
만화 캐릭터?
네.
어. 아. 차도 깨끗하게 하고 다니시네. 이렇게 깨끗해야 되는데.
노력하고 있어요.
딸이 향기도 나고. 야, 좋은 향기도 많이 나고.
예?
부자야.
아이고, 그렇군요.
어, 이십 대, 막 이십 대 후반인데, 이십 대 후반인데 개인 택시 사고. 야, 부자지 뭘.
아유,
진짜 성실하고. 요즘에 젊은 사람들 노는 사람도 엄청 많잖아.
많죠.
결혼했어요?
결혼 아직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예. 여기다가 돈을 다 써가지고 결혼할 돈이 없.
아, 진짜 일 등 신랑감이지. 일 등 신랑감.
한 내후년쯤에 생각하고 있어요.
내후년에 여자친구 있고?
예.
아, 그렇구나. 여자친구 개인 택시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어, 아주 좋게 생각하죠.
좋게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 바뀌어가지고 생각이 다.
보다 조금, 한 직장 다니는 것보다 돈 더 버니까.
음. 그니까. 직장 다니는 것보다 잘 벌지 않아요? 이렇게 벌면? 하루에 이십팔만 원, 삼십만 원 찍으면 한 달에 매출 못해도 한 칠백, 팔백 찍을 거 아니야? 한 칠백, 팔백.
팔백, 팔백을 목표로 두고, 한 칠백오십 이상은 항상 나오긴 하죠.
아, 팔백 목표 두고. 아, 항상 칠백오십 이상은 나오고. 그러면 뭐 이것저것 빼고 오백 이상은 가져가는 거네.
오백오십에서 육백은 안 되는 것 같고, 예, 육백은 안 되는 것 같고, 오백오십은 되는 것 같고, 오백오십 정도?
어, 순수익이. 그죠? 어, 아, 오백오십은 내고.
네, 오백오십 정도?
어, 그렇구나. 아, 근데 부럽다. 아, 나도 좀 일찍 시작했어야 되는데.
저도 그 생각이에요.
그니까 좀 더 일찍 시작해요.
조금 더 일찍 했어야 되는데 이거.
뭐 방황하지 말고, 그죠?
그러니까
다 이제 이십 대 젊은 친구들 다 방황하잖아. 뭐 이것저것 한다고.
차라리 이걸 해야 돼.
그니까 차라리 이걸 해야 돼.
차라리 이걸 해야 돼.
그죠? 돈이 없어도 좀 대출 받아가지고 하면 훨씬 낫잖아.
어, 그렇죠.
직장 다, 직장 다녀봤자 뭐 한 달에 뭐 한 삼백 버나?
훨씬 훨씬 낫.
삼백, 뭐 어중간해가지고 삼백.
이거 뭐 놀면서도 삼백원 버는
그러니까 놀면서 해도 삼백원 벌잖아요. 잘하신 거야. 그리고 느, 나이 먹어서도 할 수 있고.
평생 직장이죠 뭐.
그러니까 우리 걱정이 없잖아. 뭐 회사에 누구 눈치 볼 일도 없고. 그리고 진상은 좀 어떻게 대처해요? 진상. 야간에 일하면 진상 좀 만날 텐데.
진짜 처음에 엄청 많이 싸웠는데 엄청 많이 싸웠죠.
예. 싸웠어요?
근데 이제 참아야지.
어. 아, 참아야지, 그지?
싸우면 내 손해야.
어, 내 손해야, 싸우면.
싸우면 무조건 내 손해라. 무조건 참고 빨리 내려야 돼.
그니까, 어, 항상 미션.
네, 시간을 뺏기 맨날 싸워가지고 막 경찰 부르고 막 한두 시간씩 막 싸우고 막 그랬는데,
아, 경찰 많이 불렀어요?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그 돈 다 받는다는 보장도 없고.
아니 하다 보니까 돈을 못 벌었어.
음. 그니까.
돈을 못 벌어.
그날 또 기분도 안 좋고.
어, 하루 종일 기분도 안 좋고 그래갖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그 몇 초만 참고
어. 음. 예, 나도 그래, 나도. 그냥 지져라. 어?
걔가 걔가 짖는구나 하고 말지.
어. 그, 진짜 너무 심각하면 경찰 부르고.
어, 맞아요.
예, 그러면 되니까. 지금 가맹이 아니네. 그죠?
가면 아니야 이거.
어, 가맹. 그럼 올수락이에요? 올수락? 아, 올수락. 그러니까. 나도 해보니까 올수락이 그냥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 예.
그냥 그냥 속 편해요.
음, 속 편하지. 자주 봐요. 안전운전 하시고. 예, 그래요. 자주 봐요. 나이대도 뭐, 나랑 비슷하고. 내가 좀 많긴 한데, 연배가. 얼굴 안 나오니까 유튜브에 좀 올릴게요. 올려도 돼요? 예, 아이고, 진짜 너무 반갑다. 만 스물아홉 살. 아직 서른이 안 된 거죠, 만으로? 우리 기사님, 개인택시 기사님 만났습니다. 전문직이 아니면 뭐 개인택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다른 사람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아주 이 사람 그러니까 문제야. 여기 다 나간다고 했는데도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와, 와, 형,
응?
맛있는 거.
너 뭐 좋아하나? 이게 나는 무난한 게 이게 제일 어 무난 어 이게 무난한 어 아,
네, 무난한 거, 제일, 예, 제일 시그니처. 와,
핫도그 포장이세요? 바로 드세요? 저희 바로 먹을 거예요. 예, 파산 살짝 안 묻혀드리는데 묻혀드릴까요? 언니 묻혀드릴까요? 네. 둘 다 묻혀드릴까요?
이거구나. 네, 와, 잘 먹을게요, 형.
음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laughs> 저는요, 뭐 먹지?
이거 응, 봐봐. 이게 원래 이거 뭐 자, 자몽 에이드?
나 이거 먹을래. 자두에이드. 자두에이드.
아, 자두 에이드.
특이하다.
응, 자두 에이드 있네.
예. 짠, 짜잔.
야, 형 이렇게 좋은 데서 일하면서 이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나 처음 먹어.
어? 이게 뭐예요?
홍, 홍시.
아, 이게 홍시?
응.
이게 내 거 자두의 입.
응.
자, 우리 허드슨 형 잘 살아 있습니다. <laughs> 갈게요. 갈게요. 들어가세요. 네. 짜짜짜.
이게 지금 네가 그럴 것 같아갖고 내가 이거를 여기 매뉴얼, 매뉴얼에 근거해서 약간 medium에서 약간 high 포지션 사이에다 맞췄어요.
네.
아니 원래 여기가 요거였거든.
아, 이, 아, 이만, 원래가 이거잖아요.
원래 이건데 이게 medium 포지션이야.
네. 아, 이만큼.
근데 거기에 그래서 일단은 여기 맞춰서 하고 팔십 정도로 보자.
네. 네. 예, 팔십.
팔십 정도.
네.
Semi full synchronize로 돼 있어. 아니 저기까지 내가 볼 땐 많이 높아.
너무 높고. 네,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이것도 살짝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평로라에서 좀 많이 타봐야 되겠네. 쉽지가 않네.
처음에 티티바 달면은 많이 넘어져.
그죠? 그럴 것 같아요.
어.
새 자전거 사가지고.
지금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아까 전에 제로였어요?
제로.
일 센티미터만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제로. 근데 여기가 끝이었으니까 영 점 팔이었지.
네. 영 점 팔? 예.
그래, 레바 괜찮아?
맞는 것 같아요.
음.
맞는 것 같아요. 황바이크. 정비사 일 급. 덕기형 정 일 급이시네.
나중에, 나중에.
물통.
뺄줄 알아?
어떻게 빼요, 이거?
그냥 쑥 빼면 돼.
그냥 빼면 돼요?
어.
뒤로?
갖다 대면 딱 껴지고.
아, 자석이구나.
어, 다시.
그냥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음.
아, 무게가 얼마나 갈까, 과연.
근데 이제 페달 무게가 있고, 페달 들어가니까 팔 점 몇 되겠네.
아, 그쵸. 네.
그 다음에 spacer를 많이 달았잖아. 얘 무게가 더 올라가고 팔 점 팔 뭐 이렇게 되겠네.
아, 그렇죠. 많이 올렸죠. 네. 네네.
운동 케이지는 두 분 요렇게 요렇게 할 수 있어. 위가 낫지.
뒤에 블랙박스 달 거라 좀 위가 날 것 같아요.
위가 블랙박스 위 뒤에다 달아?
네, 위가 날 것 같아요. 네, 뒤에다도 하나 달 거, 이게 그, 다리, 예, 조금 위에.
아, 위가 나?
아, 지호 누나, 긴장해. <laughs> 긴장하라고, 어?
부드럽게 들어가지. 방금 얘가 걸리잖아.
음,
이제 무게가 있으니까.
네네.
얘를 살짝 들어주고 가볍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돌리면 돼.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돌리다 보면 여기 토크가 다 타-, 틀리잖아.
네. 네. 네네.
그럼 얘를 세게 돌리면 얘 이쪽으로 좀 딸려오겠지. 그러면 이제 패드가 간섭이 생기는 거야.
아, 너무 많이 돌려도 안 되네요.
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기준이 있어서 지금 이 상태에서 맞춰놨다 그러면은 이렇게 끝까지 돌린 상태에서 끝까지 가서 살짝 한 사분의 일만 풀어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기준이 있어야 돼.
네. 예, 조금만. 아, 아, 본인 기준이.
또. 어, 그렇지.
아, 할 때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간섭이 생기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간섭이 생기면 이렇게 잘 안 돌아가거든.
네네. 네네.
가다가 멈추고 그래.
음, 돌려봐야 되겠네.
살짝만 돌려도 얘는 이제 쭉 돌잖아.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안 그러면 소음이 날 수가 있어. 사각, 사각, 사각 이렇게 패드 갈리는 소리.
아, 네네. 네네. 뒤에는 스마트 도어 할 때 뒤, 뒤는 좀 달라요?
음. 뒤로 좀 많이 빼잖아.
네.
뒤도 마찬가지야.
뒤를 많이 빼죠. 로라 때문에.
뒤도 많이 빼는데 얘도 이제 얘를 이제 빼줘야지. 이렇게 해서 될 수 있으면 이제 기아를 바깥쪽으로 놔.
네. 아, 바깥쪽으로요?
빼기가 쉽지가, 아, 체인을 밑으로 내려놔야 빼기가 쉽잖아.
이 뒤쪽으로? 음, 네.
그지? 그래서 변속을 좀 밑으로 해두면,
네.
음.
똑같아요, 빼는 건?
아, 똑같이 빼.
음,
빼고 얘를 derailleur, 얘 이걸 케이지라고, 케이지라고 하는데 얘를 살짝 들어주고, 음, 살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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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줘요, 뒤로. 아, 위로.
음,
해서,
잠깐만, 이렇게 살짝 빼면 되는데,
네. 아, 네.
음, 이렇게 이렇게 꺾이는데 하고 이렇게 당기거든.
음, 네.
근데 처음에 좀 뻑뻑하니까.
음,
음. 얘도 마찬가지로 얘 이제 패드가,
음, 요 사이에, 네.
음, 음, 거기에 이제 잘 껴지게. 요거는 요렇게 걸어놓고 살짝 이렇게 하면,
음,
얘는 이렇게 홈이 있다.
네.
홈이 있어가지고,
홈 있어서, 아,
음, 요거 홈이 있으니까 뒤로 당겨가지고 이렇게 놔주면 들어가.
네. 아, 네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다른 휠들은 이렇게 위로 올리게 돼 있는데, 이, 이 캐니언 이 티티는 씨에프알은 뒤쪽으로 이렇게 길이 나 있기 때문에 약간 뒤로 빼가지고 당겨주면 좀 빼기가, 빼고 장착하기가 좀 쉬워졌네.
네. 네네. 음, 네. 음, 네.
송수배서 하든가 하고, 여기 이제 포트가 있어요.
네. 충전이, 네. 아,
이 포트가 있어서 여기다가,
아, 이렇게 생겼구나.
아, 여기다가 충전 케이블은 그 안에 있거든.
싹지처럼 생겼구나. 네네.
어.
충전하고.
저 가방, 검은색 가방.
충전은 하나죠? 하나. 여기 하나. 아, 네.
음. 아까 설명하다 말았는데 내가 말한 간섭은 뭐였냐면 여기 이제 패드 간섭이 좀 있었어, 여기는 뒤쪽은.
네. 네. 네.
근데 어, 얘가 이제 자동적으로 브레이크를 풀고 했을 때 그 상태로 낀 상태에는 패드가 좀 닿더라고.
네.
근데 이제 매뉴얼상에는 그 브레이크를 자동 조절하는 시스템이 있으니까 일단 이제 잡아봐가지고 문제가 없으면 얘가 이제 어느 정도 패드가 이 로터를 몇 번 잡으면서 적당한 위치를 좀 찾아주는데, 이거 타면서 뭐 소리가 나거나 그러질 않았지, 뒤에.
네, 네. 네. 없었어요.
없었어?
네.
어. 그러면 괜찮아.
네.
그러면 이제 일단은 기계적인 거는 됐고,
네. 좀 타볼게요.
타보고 얘가 이제 여기를 이제 마, 마감을 조금 더 좀, 좀 더 넣는다든지, 얘가.
어. 어? 어. 아, 마감 쳐야 되는구나. 음, 네.
왜냐하면 얘가 여기에 요 높이에 맞춰 있었던 거 아니야. 얘를 이제 늘렸잖아.
네네.
그래서 여기 있던 정리되어 있던 줄을 뺐단 말이야.
아, 네.
어? 다 빼가지고 이 상태로 지금 해놓은 건데 요즘 보기 싫으니까 이걸로 이제 마무리할 거면 또 피팅을 하거나 이 자세 포지션 변경이 없다고 하면 이제 넣어놓으면 되지.
음, 예, 거기 마감하면 되잖아요. 네.
근데 이 상태로 타도 뭐 상관은 없는 거.
아, 이거 막이 있지 않아요? 이렇게?
막이 없어.
아, 막이 없어요?
아, 막이 없는 거. 왜냐면 여기 호스가 지나가니까.
아, 아, 그렇네.
아, 아.
호수가 지나가는구나.
어, 어.
일단, 일단은 뭐 타다가 나중에 해야지 뭐 어떻게.
음, 음.
일단 아직 모르니까, 그죠?
그렇지.
예. 스포츠카를 사놓고 무서워가지고.
와이프한테 허락받은 거 아니야, 이거?
누구요?
와이프한테.
네네, 알죠, 다.
응?
산 거 알죠.
음. <laughs> 옛날에 와이프 몰래 차 빼고 집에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나.
네. <laughs> 차요? 형, 형, 저 어제 차도 샀어요.
응. 아, 진짜?
<laughs> 네, 형수 형한테 가가지고. 잘 나오네.
응. 음. 외계인 무슨 저거 같아.
<laughs> 때깔 예쁘다, 그죠?
어.
좀 펄이.
이 펄이 괜찮네.
네, 네. 고급스럽고, 아예.
이런 펄은 또 지, 지겹지도 않아.
그니까요. 검정색이.
어, 자.
할까요? 와, 감사합니다. 나는 영상을 찍어야지.
또 이제 마감은 애들이 막, 어?
에? <laughs> 근데 내가 이러고 있어. 이게 주인이 막 이러고 있으면 그냥 눕혀서 넣, 넣어주시면 돼요, 형.
진짜 넣을 때는 항상
네.
변속기가 위로 가야 돼.
그쵸, 위로 가야죠.
위로, 알지 그거는?
네. 제 거 한 방에 들어가요.
그러면
예. 많이 넣어봐서, 예, 그렇게.
예, 그냥 쭉 미세요. 위에 그게 있으니까 이불이. 네.
어, 좀 됐다.
됐죠? 네. 되죠? 네. 아이고.
어, 의외로 크네.
네, 차 커요. 의외로 자전거 저 대회 나갈 때도 한 대 딱 들어가요. 구름아, 여기 어디야? 구름이 미용실 왔네, 미용실. 일로와. 어우, 우리 구름이. 구름이 큰일 났네. 들어가도 돼요, 구름이? 오토바이 타고 왔어요. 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구름이. 네. 구름아, 이따 올게. 구름이 차례죠?
네.
구름이 안녕. <laughs> 네, 연락주세요. 구름이 안녕. 어, 무서워. 구름아, 빨간 리본 달았어? 빨간 하트 달았네, <laughs> 구름이. 어? 갈까? 지금 갈래? 들어갈 거야? 아이고, 아이고. 자, 들어가. 구름이 들어가. 어우, 잽싸게 들어가네. 네. 자, 구름이 가자. 어. 들어가. 자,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자, 우리 구름이 가실까? 가자, 구름이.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우, 춥겠다, 구름이.
안녕히 가세요. 응, 살짝 추울 거예요.
가자, 구름 가자. 안녕히 계세요. 가자, 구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 참. 갈까, 집에?